이스라엘 대선지자 4명 중 1명인 다니엘은 느부갓네살 왕에 의해 바빌론의 포로로 끌려오게 됩니다 그러나 다니엘은 요셉처럼 해몽 능력이 뛰어나 바빌로니아 고위 관직을 맡게 되는데 기원전 538년 고레스가 이끄는 페르시아군이 바빌론을 점령하게 됩니다 바빌론의 마지막 군주이자 느부갓네살의 후손인 벨사살은 솔로몬 성전에서 약탈해온 성물을 연회 식기로 사용하는데 갑자기 신비로운 손이 나타나 벽에 글씨를 기록합니다 그 누구도 그것을 읽지도 이해도 못했지만 다니엘은 므네, 드켈, 브라신이라 읽었고 이 단어들은 바빌론의 함락과 왕의 죽음을 예고하는 것으로 그날 밤 벨사살은 살해되고 페르시아의 왕 다리우스가 왕국을 차지하게 됩니다 다니엘은 페르시아의 통치에서도 고위 관료로 임명되었는데 그를 시기한 세력의 음모와 모함에 의해 사자굴에 집어 넣어지게 됩니다 다니엘은 하루에 3번씩 하나님께 기도를 올렸는데 그를 싫어하는 세력들은 왕에게 30일 동안 왕 이외에 다른 어떤 신이나 사람에게 기도를 드리지 못하도록 금령을 내리도록 간청하였던 것입니다 다음날 다니엘 상태를 확인한 그는 상처 하나 입지 않은 다니엘을 발견하게 됩니다 왕은 다니엘을 굴에서 꺼내주고 그를 비방하던 이들을 굴에 집어넣었습니다.